그 내용 있으면 2분의 a분의 4, 2분의 어허 2a분의 a분의 마비 2 풀마 루트의 b제곱 마이너스, 그러니까 4 마이너스 C면 플러스 4니까 8 이렇게 되면 t가 나옵니다. 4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음수니까 2 루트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t 구조가 잡혔기 때문에 t 쓰시면 t가 나왔습니다. 2분의 1 풀마 루트 2. 그럼 원하는 게 b이기 때문에 아까 b는 t제곱 마이너스다. 그래서 요거 제곱하시면 있는 그대로 풀어내시는 거가 되는 거죠. 2번 볼게요. 제시문다의 PN과 PN 플러스 1의 거리를 알파 N, PN과 QN의 거리를 베타 N이라 할 때 뭐 구하라 그랬으니까 PN 요런 관계들을 다 찾아봐야 되는데 문제에서 보시면 이런 거죠. y는 x제곱이 있는데 PN이 AN, 0이고 그 다음에 QN의 좌표를 AN, BN이라고 합니다. 그때 QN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 QN에서의 포물선의 그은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의 n 플러스라고 합니다. 이런 얘기들이니까 뭐 주어진 조건 그대로 쓰셔야 되겠죠. y는 x제곱이 이렇게 있습니다. 힘드네. Y는 x제곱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PN이 있는 거야. PN 여기가 QN AN, 0, 여기는 AN, AN 제곱, 여기 뭐 BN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접선을 살짝 걷습니다. 그러면 요 점의 기울기가 뭐가 되는가 하면 기울기가 미분해서 넣으면 2an이 되죠. 2x고 미분하면 이렇게 되죠. 따라서 접선은 y-an 제곱은 2an의 x 빼기 an 이렇게 적고요. 절편이니까 y 0을 뜩 넣는 거야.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an 제곱은 2an x 빼기 an 이렇게 되니까 요걸로 나누시면 마이너스 2분의 2로 더 가는 거죠. an은 xn 마이너스 an이니까 x가 요거 넘어가면 2분의 an이 되군요. 반으로 주네요. 여기가 pn 플러스 1이 되는데 x좌표가 2분의 an, 0이라서 요게 다음 항이지. 따라서 an 플러스 1은 2분의 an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 있는데 이제 좌표들 다 찾았는 겁니다. PN과 QN 사이를 베타 n, 여기가 베타 n 아이가 <clears throat> 여기가 베타 n이니까 이 길이가 베타 n이면 요게 베타 n은 요거 그냥 y좌표니까 an 제곱이죠. An은 이 점화식을 만족하는 거니까 an은 일단 구해놓자. 첫째 항 몰라요. A1 곱하기 공비 2분의 1에 n-1인데 베타 n은 an 제곱이라서 여러분들 요거 제곱하시면 a1의 제곱에 요거 제곱이면 4분의 1의 n-1승 요렇게 찾아내고, 자, 그 다음에 알파 n은 뭐냐 하면 요거와 요거 사이 거리, 요 길이죠, 요 길이. 요 길이입니다. 그러면 알파 n은, 자, 알파 n은 얘 세 빼면 an 빼기 2분의 an이죠. 여기 an 적혀 있고 여기 a에 2분의 an 적혀 있으니까 요 길이가 요게 되는 겁니다. 2분의 1 an이 돼서 an 알거든요. 여기 있어요. 그러면 2분의 1의 1에 2분의 1의 n-1 찾아냈습니다. 그때 요걸 만족한 a를 구해라. 등비급수죠, 등비급수. 요거 두 개를 한번 실제 계산하는 걸로 그대로 가면 시그마 n 1항부터 무한대까지 알파 n은 시그마 n 1항부터 무한대까지 베타 n이니까 요거 이제 등비급수니까 1 빼기 공비가 알파 n이 2분의 1이죠. 2분의 1의 첫째 항이 오케이, 여기 1 넣으면 없어지고 2분의 1 a1은 요거는 1 빼기 공비분의 4분의 1 첫째 항 1 넣어보면 a1 제곱 이렇게 됩니다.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요? a1 날라가고 1이죠. 1은 4분의 3의 a1이니까 a1은 4분의 3. 아, 틀리면 어쩌지? 오케이, 맞아요. 자, 다음 갑시다. 제시문다에서 B급 영역이 계속해서 늘어날 때 P1의 좌표가 1,0일 때 B급 영역의 면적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이제 요거는 그림 보면서 살짝 살짝 풀어볼게요. 딴 건 아니고 형들 이거죠. 언니 오빠들 여기에 있을 때 뭐 아까 하는 과정들은 접선, 접선, 접선 계속 나갈 때 여기 빗금친 부분들의 넓이의 합인데 여기 1,0이죠. 1,0. 여기는 2분의 1,0입니다. 여기는 4분의 1,0입니다. 이렇게 계속 갈 때 요 빗금친 부분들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요 면적에서 요 면적에서 요 삼각형들을 계속 뺄 겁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면적을 integral 0부터 1까지 x제곱의 dx니까 뭐 3분의 1x, 아, 모르면 그냥 넘어가고. 자, 요 넓이를 뺄 건데 요 넓이를 구해보면 2분의 1 얘 곱하기 얘죠. 여기 1,1이니까 이거는 반으로 줄고, 자, 첫 번째 이마 도형은 2분의 1에 요거 2분의 1 곱하기 높이가 얼마? 1이 됩니다. 두 번째는 여기가 얼마 되냐면 2분의 1에서 4분의 1 빼면, 자, 2분의 1 곱하기 4분의 1입니다. 곱하기 높이는 요거 제곱이니까 4분의 1이 되죠. 그럼 세 번째도 한번 구해볼까? 세 번째도 A, 요 삼각형은 여기 4분의 1 적혀 있으니까 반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이니까 4분의 1에서 8분의 1을 빼버리면 8분의 1이기 때문에 2분의 1, 8분의 1 곱하기 요게 높이죠. 16분의 1 이런 식으로 계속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공비가 요거 2분의 1배 되고 요거는 4분의 1배 되니까 공비는 뭐 시원하게 8분의 1이 되는 거죠. 8분의 1. 자, 그래서 얘 여기서 뺍니다. 이것들 다 더하면 1 빼기 8분의 1분의 첫째 항 4분의 1이니까 8분의 7분의 4분의 1 이렇게 되니까 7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3분의 1에서 7분의 2를 빼면 원하는 급수, 아, 원하는 면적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뭐 그런 걸로. 뭐 이거보다 어렵게 나오겠죠. <laughs> 그죠? 네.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